연애를 하기 시작했다니.
아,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우리 또 사람 ING의 메인 또 우리 VIP들이 오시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회원들과 지금 한 주 광고했던 이 청송 자두, 청송 자두를 오늘 시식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두가 왔고요. 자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자, 어디가 중짜입니까?
모르겠네요.
봐보세요.
이게 대짜고요.
이게 진짜.
이게 중짜.
이게 파란색이 중짜고요. 이게 대짜. 검은색이 대짜입니다. 과연 그 시식회 요게 아니 제가 해놨는데 이게 청송 오는 거고 원래 엄청나게 잘 정리돼 있는데 지금은 그냥 막 먹다 보니까 이게 두 줄로 돼 있어요.
섞인 것 같아요.
두 줄로. 그래서 중짜가 25개 25개씩 2층으로 해서 50개. 여기 이거는 대짜 선물 세트인데 16개. 아, 저희가 다 먹어갖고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다 먹어야 돼요, 빨리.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시식회를 각자 우선 중짜를 하나씩 집어주세요.
네.
네, 드세요.
통째로 한 개씩.
아, 그럼요. 통짜로 하나씩.
와.
아, 반씩 잘라도 되죠.
중짜. 우선 중짜 먼저
네.
시식을 하겠습니다. 아유, 드셔보신 적 있습니까?
아, 네.
아, 드셔보셨죠? 벌써.
네, 이거.
주문하셨죠?
네, 주문했습니다.
몇 개 주문했습니까?
예, 그 하나는 저기 부모님 댁에, 예, 본가에 하나 보내드리고, 하나는 집에 왔을 건가 모르겠네. 어쨌든, 본가에는 받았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되게 어머님이 맛있다고.
본가에서 뭐랍니까? 아, 맛있다고.
예, 예, 고맙다고.
거짓말 아니죠?
예.
이거 많이 팔린다고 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예. 우리는 어차피 광고를 받았기 때문에 많이 팔건 안 팔건 관계없습니다. 예. 있는 그대로. 사무리 광고는 거짓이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네.
이것도 드셔보시면 마티모 드셔보셨습니까?
지금 먹고 있습니다.
아, 지금 처음이에요? 드셔보세요. 냉정한 평가.
다네.
달아요?
달아.
맛있죠?
응.
지금까지 먹었던 자두와 비교를 해야죠.
아우, 옛날에 먹었던 자두는 자두가 아니네. 이게 진짜 자두네.
아, 또 너무 과장하지 말고
아니야, 진짜.
앞으로 목소리.
있는 그대로.
자, 옛날에 먹던 자두는 자두가 아니네.
있는 그대로.
자두가 아니에요.
요게 자두네.
본인은, 자, 본인 소개, 본인 누굽니까?
이게 진짜 자두. 안녕하세요, 마티 이모예요.
네, 유튜버 마티모였습니다.
<laughs>
아, 우리 독설 <laughs> 선생님. 네, 어떠십니까?
아,
거짓말이 없는 분입니다, 이분은. 네.
아유, 이게 추석 전에 저희는 주문을 했어요.
아, 네.
이거 말고 다른 데서. 근데 제가 신 거를 잘 못 먹는데, 그러니까 하나도 안 쉬어요.
아, 그래요?
맛있어요.
안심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자두가?
아니야.
아니야?
달지.
맛있어.
달아야지 안 쉬죠.
아,
그러니까, 달고
달고 맛있어.
네.
맛있어요. 쉬지가 않아요.
아, 중짜. 아, 좋습니다.
예. 아, 예.
그럼 우선 중짜 드시고, 나중에 대짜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예쁘게 잘랐어요? 누구 드시라고? 우리
김영수 선생님.
예. 어떻습니까? 냉정하게.
아, 아직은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더 먹어보겠다.
아직은 좀 더.
우리 이대호 선생님.
아, 맛있어요. 달콤하고 뭔가 탱탱해서 식감이 되게 좋은데요.
이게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좋은데 내가 지금 우리 한 4일째 밖에 놔둔 거야, 그냥.
식감이 좋아요.
그럼 더 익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숙성이 되니까.
후숙. 그래서 지금 한 4일째 정도 밖에 있는 겁니다. 우리 이명 선생님 어떻습니까?
중요하지. 자, 드디어.
씨가 요렇게 잘 발라집니다.
아, 딴 거 안 발라서요, 원래?
네. 다른 거는 안 발라져요.
아, 그래요?
네, 잘 안 발라져요.
맞다. 지난번
그리고 이 식감이
네.
이게 새콤달콤.
아, 새콤.
지금 드시지도 않았잖아, 지금.
새콤.
이미 먹었습니다.
아, 이미 먹었습니까?
먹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
<laughs> 네. 네.
어제도 먹었을 때 새콤달콤한 맛이 좋았는데 오늘은
아.
더 맛있어 보인다.
조금 단맛이 조금 더 생기네요.
아, 예.
더 숙성되면서 단맛이
후숙이 하루 더 있어가지고.
이거는
더해집니다.
좋습니다.
네.
아, 그만 드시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대짜, 대짜, 대짜. 나 주고. 나 안 먹었는데 다 먹으면 어떡해. 나도 줘야지. 대짜, 대짜.
이야, 인기 폭발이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했네.
오!
서로 먹지 말라고. 아, 정말이에요?
맛있네.
맛있어요.
이런 맛이 안 나지, 나는.
달아.
맛있어. 나 몇 개 먹었지만 진짜 맛있다.
다네.
음.
이게 지금 대짜 드시는 거예요.
지금 대짜.
안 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육즙이 여기 잘잘잘잘 흘러요.
아, 진짜 육즙.
네.
가즙이, 가즙이.
바집이라 그러시면 안 되나요?
아,
아, 죄송합니다.
가즙이.
육즙이 뭡니까? 과즙.
괜찮아요.
과즙이 정말 요렇게 흘러요.
육즙도 괜찮았어요, 느낌. 느낌 살아있네.
진짜네. 장난 아니네.
예.
살아있네.
육즙 살아있어.
그럼 지금부터 이제 뭡니까?
표현 좋으신데?
그 대짜 한번 드세요, 대짜를.
대짜 지금 먹고 계세요.
근데 대짜는 좀 맛이 없다고 얼핏 그러던데 어떠세요?
아,
맛있어요.
진짜 괜찮아? 괜찮아?
네, 지금 맛있어요.
한 비교. 우리 대짜 드셨습니까?
아니, 지금 먹으려고요.
지금 먹어요.
아, 먹어보십시오. 또 우리 또 거짓말 안 하시는?
음.
안 한다. 여기.
이것도 안 셔요.
그래요?
맛있네.
음.
이대홍 선생님과 마트인 빨리
아, 지금 후숙이 많이 돼가지고.
중짜 대짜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거짓말 못하는 사람들 빨리 먹어봐.
비슷해요?
저는 왜 중짜가 더 맛있어요?
자, 이거 진짜 잘 익어봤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중짜 맛있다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잘 익었다, 이거.
중짜 맛있네요. 음.
이건 진짜 잘 익었다.
오, 보십시오.
오,
이거 대짜 중짜예요.
대짜.
우와, 대짜요, 대짜.
대짜, 대짜.
예.
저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쫙 자릅니다.
<laughs> 네.
와우. 이거 자두 맞아요? 망고 아니야? 와.
눈이 번쩍 떠요.
아, 너무 과장하면은 사람들이 안 믿어.
아니.
적당하게 해야 돼.
그러니까
맛있어요, 그래.
맛있어요?
처음에 싹 들어오면은 새콤한 맛이 살짝 하다가 단맛이 확 퍼져요.
아, 나도 너무.
아.
오.
육즙이 또
과즙.
과즙이 질기지 않아요.
아.
싹싹하고 껍질이 또 얇고요.
아, 질기지 않아요.
그렇군요. 이렇게. 아. 마트이모 어떻습니까, 대짜?
이게 훨씬 아삭거리는 것 같아요.
대짜가 나요? 마트이모는? 마트이모 대짜가 나?
저도 대짜.
대짜가 나?
저 주문하면 대짜라고.
대짜와 중짜가 있네.
저는 중짜.
대짜는 40개. 중짜는 50개. 같은 5kg인데. 근데 가격은 대짜가 5천 더 비싸요.
자, 이거 보십시오.
그래도 나 대짜.
이거. 샥.
오.
요렇게 됩니다.
아, 기술 아주 기술.
프로이신데.
프로.
야.
좋습니다.
소스트.
싹 해서 또 한번 샥.
오.
이거 보세요. 이거.
아, 기가 막히네.
요렇게.
아니, 이면 선생 혼자 하셔도 될 뻔했는데.
이게 광고주는 좀 고마워해야 되는데 우리는 광고비 받았고 이거 우리가 혼자 먹으면 되는 거거든. 근데 광고를 위해서 우리 모든 회원들에게 이거를 막 아낌없이 나눠주는 이 엄청난 광고 대단하죠? 이 광고계의 양심이라 할 수 있죠. 아, 광고계의 양심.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맛있어졌네, 대짜가.
맛있어졌다니까요.
밖에 놔두니까 맛있어졌네.
후숙돼가지고.
예. 그럼 마지막으로 돌아오는 목요일이 다음 주 목요일 어떤 날인지 아세요? 다음 주 목요일 되게 중요한 날인데.
365일 됩니다.
그렇죠.
라이브.
사무리 방송 하루도 안 쉬고 365일 되는 날입니다. 네, 1주년. 1주년 되는 날이면 무슨 날이냐면 우리 회원들이 멤버십 5,900원짜리 멤버십과 12,000원짜리 멤버십이 있거든요.
네.
멤버십을 우리 회원들이 의무적으로 가입해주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회원들한테, 우리 구독자들한테 멤버십 가입하라 한 말씀 해주십시오.
정말 유익한 방송입니다. 여러분 사랑해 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세요.
이민사님 멤버십 가입했습니까?
오늘 할 겁니다.
아, 예. 우리 김을수 사장님.
여러분 인생이 바뀔 겁니다.
예.
그러고 싶죠?
예.
멤버십 가입해 주세요.
가입하셨습니까?
할 겁니다.
아, 예. 지금 하는 이유는 되게 노골적이죠?
Right now, right now.
저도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저도요.
진짜로요? 5,900원? 오케이. 저기는?
네, 네, 저는 주최자입니다.
아, 여기는 뭐 주체니까.
네, 가입 꼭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절대 거짓말 안 하시는 우리, 근데 여기 부부니까 하나. 부부는 하나로. 하나로. 괜찮겠습니까? 하나?
그럼요.
아, 오케이. 그거 하셔야 됩니다. 우리.
네, 1년 전에 우리 사무리 진행하시는 우리 대표님한테 제가 이거 쉬지 말고 한번 방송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한번 제안을 드렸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시작됐던 거예요.
아, 에이스.
그래가지고 예.
에이스 때문에 이렇게 됐군요.
배우.
예.
배우 세력.
배우 세력이었네.
사무리가 원활하게 방송이 가능할 수 있도록 예, 꼭 구독해 주시, 아, 구독이 아니고 멤버십 가입해 주십시오.
아, 확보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목요일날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청송 자두 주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